나나나나나나나 콩실이와 다육이의 세상.
안녕하세요. 콩실이에요. 제가 토요일, 일요일 양 이틀에 걸쳐서 다육이 판매를 했어요. 베란다에서 키울 만한 아이들, 조그만 아이들 주로 판매를 했고, 잠깐 앞집 언니, 솔솔 다육 언니네 다육이들을 조금 판매했죠. 그런데 많이 성원해 주셔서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판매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었고, 또 보면은 제가 느끼기에 아, 이건 의리로 구매해 주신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드는 다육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께 개별적으로 전화를 드리고 싶지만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한테 감사하다는 인사를 또 드려봅니다. 그리고 제가 무배 받기 위해서 조금 부족하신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을 생각해서 주중에 한번 영상을 또 한번 판매 영상을 라이브를 해볼까 합니다. 그때는 엊그제 판매했던, 어제 그제 판매했던 아이들이랑 아이들 중에 이제 보여드리지 않은 아이들, 그리고 또 저희 집에 있는 좀 이런 아이들, 저희 집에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laughs> 밭대기로 있는 애들은 아직 정리를 못해서 그 아이들은 못하고, 이 아이들 중에 좀 큰 아이들, 저는 이제 좀 큰 다육이들 위주로 해서 작은 아이들과 큰 다육이 이렇게 모아서 모아서 판매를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잎꽂이랑 자구 띄어서 심어놓은 아이들도 꽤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도 보여드리고, 또 이 국민이 중에서 또 큰 아이들, 이런 아이들도 될 수 있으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시간 낼 수 있는 날 무조건 시간을 내가지고 11월 중에는 조금 여러분들한테 지금 아주 한참 예뻐지고 있는 다육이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우, 여기 있는 애들은 또 이렇게 꽃을 피웠네요. 이 아이도 꽃향기는 그리 좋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저희 집에 정말 없는 애 빼고 다 있어요. <laughs> 저희 이 다육이 선반 아래에 이 보드블럭 틈 사이에서 지금 에오니엄이 이게 하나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배추보다 더 크게 자라고 <laughs> 있습니다. 제가 어제 판매한 아이들 중에 요런 아이들 많았습니다. 요런 아이들 많았는데 저희 집에 이렇게 이름표를 다 써놓은 아이들이 많아요. 보시면 여기 저희 집 국장옥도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고, 요런 아이들 막 다 꽃 피우고 있는, 지금 꽃 피는 시절이거든요. 그래서 어제 구매해 주신 분들 <clears throat> 남은 아이들 있으니까 또 판매를 해볼 테니까요. 저렇게 빠글빠글 해가지고 저렇게 꽉 찬 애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멋부리고 심어놓은 애들도 있는데 이 아이들도 다 꽃을 피우고 있고요. 빨간 애들은, 루비들은 아직 꽃을 안 피우네요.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하월이들이에요. 하월이들. 요런 아이들. 저는 기존에 구매할 때 어마어마하게 가격이 비싼 가격에 구매를 했는데 어제 이런 아이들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이런 아이들 보여드렸는데 정말 저렴하게 <laughs> 보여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남은 아이들 조금 남긴 했어요. 조금 남긴 했는데 그 아이들도 판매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리톱스가 자연 발화 해가지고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물에다 이렇게 담가 놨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자연 발화 한 애들이 여기도 몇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들은 물이 좀 있어야지만 살 수 있으니까 물에다 담가 놨고요. 요렇게 포트분에 있는 애들도 이렇게 어우 슈도 뭐 이런 아이들, 지열이 뭐 이런 아이들. 제가 어제 판매한 아이들 중에 이런 아이들도 있었는데 구매하신 분들은 정말 잘 하신 겁니다. <laughs> 잘 하신 거고요. 또 저희 집에는 또 이렇게 까망이 종류들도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주중에 한번 보여드릴 때는 이런 아이들도 살짝 살짝 보여드릴게요. 또 기대해 주시고요. 저기 5만 원이 안 돼서 걱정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이걸 받아야 돼 말아야 돼. 4,000원, 4,000원짜리 다육이를 하나 사면은 되는데 막 이렇게 하시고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문자 주시면 다음 방송 보고 찜 해가지고 함께 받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그리고 입금해 주시고 대기해 주시면 그때 방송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점심시간에 잠깐 나와서 입금 상황이나 뭐 택배 보낼 상황들을 지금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다 보니까 다육이들이 색감이 햇볕에 너무 예쁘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것도 좀 한번, 저도 낮에 본 지가, 낮에 지난주랑 그 전주는 엄청 바빠가지고 낮에 와서는 한 번도 못 봤거든요. 다 해지고 난 시간에 와서 봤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낮에 와서 보니까 요거는 지금 요번에 분갈이를 싹 다 한 애들이고요. 요런 아이들 굉장히 멋있는 봉황폼 아이들, 요런 아이들도 주중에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갖고 있다고 해서. 그리고 청실금 제가 엊그제 팔았는데 청실금이 요런 식으로 금이 나오거든요. 요런 식으로 금이 엄청 잘 들어오는 애인데 어제 보여드린 애들은 좀 작고 그래서 이게 금빨이라고 하나? 이게 좀 잘 안 보였잖아요. 근데 요렇게 금빨이 들어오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들도 굉장히 예쁜 애인데 아마 남아있는데 <laughs> 여러분들이 금을 못 봐가지고 찜을 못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좀 제 거 보여드리면서 찜할 수 있는 그런 여유를 좀 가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 와, 요 여신은 정말 멋있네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도 새로 심긴 했지만 요 아이들도 판매 가능한 아이들이고요. 여러분들이 찜 해주시는 대로 저는 또 제가 안 키우더라도 이렇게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아셨죠? <laughs> 저는 지금까지 점심시간에 <laughs> 나와서 저희 하우스를 둘러보는 콩실이었고요. 택배 보내달라고 하신 분들은 오늘부터 배송 순차적으로 나갑니다. 오늘 꼭 보내주세요 하신 분들은 이미 포장을 했고요. 그래서 오늘 오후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받으시겠죠? 그래서 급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 또 급하지 않으신 분들은 또 얘기해 주시면 또 알아서 날짜 맞춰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콩실이었고요. 오늘도 남은 하루, 남은 오후 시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